무속인, 도깨비터, 어우 거기 복터다. 거기 예방법만 하고 무슨 뭐만 쓰면, 도깨비 대우만 해주면 넌 그 집에서 대박나. 이런 무속인이 있다면 그냥 무시하세요.
음,
사람이 들어갈 곳이 아닙니다, 여기는.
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 산신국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소위 도깨비터라고 하는 데가 있다고 하는데, 도깨비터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고, 도깨비터를 좀 대박으로 바꾸는 방법도 있다고 선생님 말씀하셔가지고 그 부분도 설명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자, 이제 우리가 도깨비가 뭘까요? 도깨비. 자, 도깨비가 우리 동화책이나 동화 속에서 나오는 머리에 뿔이 두 개가 달리고 얼굴이 막 울그락불그락하고 막 눈도 이만하고, 그리고 손에는
네, 방망이.
이 방망이 울룩불룩한 거, 이거를 딱 들고 있는 게 도깨비인가요?
보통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.
이건 동화 속에 나오는 겁니다. 이게 도깨비입니다. 이게 어린애들이 보는 동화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이런 건 의미가, 도깨비가 결론은 뭐냐? 귀신입니다. 귀신. 귀신인데 세죠.
기운이.
예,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러면 이게 귀신이에요. 그냥 귀신.
음,
힘이 좋을 뿐입니다. 일반 잡스러운 귀신들 여기 근처에 못 옵니다.
음,
힘이 좋고요. 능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귀신들이 무서워서 다 도망을 가요. 급이 낮으면.
음,
이게 도깨비입니다. 이게 귀신, 도깨비가 내가 집을, 어떤 집을, 터를 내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
네, 네.
여긴 아무도 들어오지 마. 여긴 내 터거든. 이러고 도깨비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내가 여길 들어가요?
안 들어가겠죠.
뭐, 들어가면 안 되죠.
네.
이 도깨비가 귀신인데 어떻게 대박으로 바꿔요? 귀신이 인간을 도와줄까요?
귀신은 인간은 안 도,
안 돕습니다. 귀신이 왜 인간을 도와요? 그러면 이 도깨비가 귀신인데 나를 도와서 그 터에서 불, 막 그냥 불을 내고 막 어마어마하게 잘 되게 해줄까요? 이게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도깨비는요, 내가 머물고 내가 기거하는 터에 사람이 들어오면 내칩니다. 너 나가. 안 나가잖아요. 꿈에 보여요, 사실은.
음,
자꾸 안 좋음을 꾸거나 내가 뭐 식구들의 뭐 문제가 있거나 뭐가 자꾸 뭐가 생겨납니다. 그게 왜냐하면 도깨비가 한 번에 몰아내는 게 아니에요. 경고를 줍니다. 작은 일 뭐 하나 이렇게 이렇게 자꾸 사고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 뭐냐? 나가라, 비워서 나가라 이겁니다. 인간들 들어오지 마 이겁니다. 근데 여기 들어가서 소위 말하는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 무속인들이 대박으로 바꿀 수 있다, 이거를 바꿔요?
음,
이렇게 말한 무속인도 여기 못 들어가요. 그 사람이 이 도깨비터에 들어가서 잘 돼요? 그 사람도 6개월 못 버티고 그냥 도망 나옵니다. 아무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터입니다. 어떻게 대박을 내고 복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지 내가 모르겠어. 무속인들이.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도깨비터에 들어가면 안 되겠죠.
그렇죠.
사고 엄청나게 해줄 겁니다. 그러면 결국 뭐예요? 나 여기 들어가서 도깨비터 달래는 거, 뭐 별걸 다 합니다. 이제 뭐 굿도 해봐. 뭐 도깨비가 막걸리를 좋아하니까 막걸리를 그냥 동서남북 이렇게 갖다 놔줘. 도깨비한테 소원을 빌어. 어떻게? 나 이 집에서 잘 되고 대기라고 우리 가족 아무 일 없고 잘 살게 도와주세요. 이렇게 했습니다. 이 막걸리 놓고. 도깨비가 이 막걸리 먹고 어떻게? 그래, 내가 도와줄게. 이렇게 할까요?
아니요.
안 합니다. 그냥 넌 니들 필요 없어, 나가. 여긴 내가 거주하는 데야. 이게 도깨비 뜻이에요. 근데 여길 들어가? 왜 이렇게 말들이 많아요? 도깨비 터가지고. 뭐 대박 나는 방법? 없어요. 하루속히 내가 나와야 됩니다. 누가? 이 도깨비 터에는요, 사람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정말 한 달 버티기도 힘들어요.
음,
밤마다 이상한 꿈을 꾸고 흉측하고 자꾸 사고를 당하는데 내가 머물 이유가 없잖아요. 다 나올 겁니다.
음,
이게 도깨비터예요. 근데 여기서 무슨 내가 복이 있다고 그래. 머물면 내가 뭐가 나와요? 결국은 다 털고 나와요, 다. 난 안 좋은 일만 겪고 나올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누가 무속인 도깨비터, 어우 거기 복터다, 거기 예방법만 하고 무슨 뭐만 쓰면, 도깨비 대우만 해주면 넌 그 집에서 대박나, 너 꼭 해, 이런 무속인이 있다면 그냥 무시하세요.
음.
사람이 들어갈 곳이 아닙니다, 여기는. 자, 이상 산신국사였습니다.